오늘 제가 올려드릴 영상은 스마트폰을 처음 구매하시거나 처음 사용하시는 부모님들을 위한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 기초적인 거로 일단 먼저 핸드폰을 보시면 오른쪽이 전원 버튼, 왼쪽에 두 개가 있습니다. 이게 소리 올리는 거, 내리는 거, 그 다음에 가운데 홈 버튼. 스마트폰을 처음 키실 때는 전원 버튼을 누르시고 살짝 이 정도에서 밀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다 사용하셨으면 꺼주시고, 여기서 유의하실 점은 전원 버튼을 누르시고 진입하실 때 아래에 있는 전화기 모양과 카메라 모양이 있는 쪽에서 이게 밀어주시면 홈화면이 아닌 바로 다이얼로 가는 편한 기능도 있지만 처음 사용하시면 헷갈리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황하지 마시고 오른쪽에 있는 돌아가기 버튼, 그러면 다시 홈화면으로 진입합니다. 전원 꺼지고 켜지고 이 정도에서 밀어주시고, 그러면 전화기가 홈화면으로 정상적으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홈화면으로 끄고 전원 버튼 끄고 반대로 홈화면 한번 누르셔도 이 화면이 켜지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밀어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항상 끄실 때는 오른쪽에 있는 버튼 눌러주시는 거. 전화기 진입하실 때는 그래서 두 가지 방법, 전원을 켜셔서 밀어주시는 방법이 있으시고, 항상 끌 때는 전원 버튼 잊지 마시고 이 배꼽이라는 홈 버튼을 눌러서 밀어주시는 거, 이렇게 하시면 전화기 켜고 끄기 아주 기초적인 게 되겠습니다.